안녕하세요. 전 주말에 슬립 노 모어를 보고 왔습니다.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요거는 이제 연극의 일종인데 이머시브 공연이라고 해서 관객이 객석에 앉아서 공연을 보는 게 아니고 직접 참여하는, 내가 직접 가서 보는 그런 몰입형 공연이라고 해요. 일단은 저는 티켓을 조금 빠듯하게 해서 샀는데 그래도 다행히 좌석이, 아, 좌석이 아니지. 티켓이 있어서 보게 됐고, 일단 3시 공연이었거든요. 일요일 3시. 근데 일찍 가서 줄을 서야 된다고 해서 1시간 전에 갔어요. 그래서 1등으로 도착을 했는데 제일 추운 날이었거든요, 그때. 근데 밖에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너무 매정하게. 그래서 어쨌든 어쩔 수 없이 밖에서 기다리다가 딱 2시부터 이 라인을 세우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비싼 티켓, 2시 45분, 3시, 3시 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희는 3시 걸 끊었는데 3시 입장줄에 서 있었어요. 1등으로. 근데 엔트리 그 시간을 보니까 2시 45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잘못 쓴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뒤에 가서 2시 45분 입장줄에 서서 어쨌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오들오들 떨면서 기다리는데 난로를 켜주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따뜻해요. 정말. 한 1cm 따뜻한가? 그래서 이렇게 완전 붙어 있었고 어쨌든 1시간 기다리고 들어가서 이제 그 웰컴 드링크를 받을 수 있는 카드를 줘요. 포커 카드를 하나씩 받고 또 다음 부스에 가면 짐을 맡겨요. 겉옷을 꼭 벗어야 돼요. 너무 더워요. 덥고 추웠다 더웠다 난리가 나는데 어쨌든 엄청 뛰어다니기 때문에 겉옷은 꼭 벗으시고 완전 영하 한 10도 정도 되는 추위의 날씨였는데 공연장 안이 아무리 따뜻하다고 해도 막 난방을 빵빵하게 해놓는 건 아닌데도 엄청 이동이 많거든요. 그래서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고 처음에 맨덜리 바라는 공연장, 이렇게 재즈바 같은 데서 공연을 막 하고 있고 사회자가 이제 막 노래도 하고 사회도 보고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 카드를 호명을 해요. 그럼 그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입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공연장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한 10명 정도 같이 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행처럼 보이는 사람들 일부러 다 찢어 놓더라고요. 그래서 한 층, 한 층, 한 층 이렇게 다 내리는데 이렇게 일행이 같이 내리려고 하면은 딱 막아요. 그래서 일행을 다 일부러 찢어 놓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도 끝까지 이렇게 붙어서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되게 민폐인 것 같습니다. 되게 걸리적거려요. <laughs> 그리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도 친구랑 떨어져서 완전 다른 공연을 봤고 저는 한 중간에 내렸고 이게 7층인가 6층인가 그렇게 전 층을 다 공연장으로 쓰는 건데 디테일이 정말 좋고 되게 무대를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게 배우를 누구를 따라가냐에 따라서 엄청 다른 얘기를 보게 되거든요. 근데 맥베스 내용을 알고 갔는데도 그 상황 상황이 막 대사가 있고 설명이 있는 게 아니어서 막 그냥 괴성으로 막 표현을 하고 막 영어도 아닌 뭐도 아닌 그런 막 이렇게 흐리멍텅한 말들로 막 소통을 한단 말이에요, 배우들끼리. 그래서 정확히 아, 이게 무슨 상황이구나, 이게 무슨 상황이구나 이런 게 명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뚜렷한 어떤 중요 상황은 알겠는데 나머지 상황들은 이게 뭐지? 이게 누구지? 처음에는 이게 너무 헷갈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발길이 닿는 대로 따라가면 되고, 어, 당연히 맥베스가 주요 인물이고 레이디 맥베스도 주요 인물인데 그 둘을 따라가면 이제 메인 스토리를 볼 수 있겠죠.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좀 안 유명한 배우들, 마녀, 뭐 이렇게 집사, 뭐 이런 사람들 쫓아갔는데 우연히 맥베스랑 레이디 맥베스 배우를 만났을 때는 그 사람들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깨빵도 진짜 심하고 사람이 많아서 키가 작으면 진짜 불리해요. 막 이렇게 까치발 들고 막 봐야 되고 점프해서 봐야 되고 막 어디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서 봐야 되고, 그러니까 주요 인물들을 따라가면서 보려면 너무너무 막 치이고 밟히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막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으면 다른 좀 안 알려진 그런 배역들을 따라가서 보는 게 오히려 더 집중도 잘 되고 했던 것 같고, 어, 이게 아무튼 저도 이런 공연은 처음 봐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 근데 막 되게 정신이 없고, 진짜, 신발이 엄청 밟혀요. 그러니까 좀 막 신는 신발을 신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발바닥이 아프지 않은. 네. 그리고 계단을 막 세네 개, 다섯 개 층을 막 오르락 내리락 막 뛰어다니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걸 다 쫓아다니면서 봐야 돼요. 보고 싶으면. 그래서 중간중간에 보니까 막 지쳐가지고 앉아 계시는 분들도 전 많이 봤고, 제 친구도 힘들어서 중간에 좀 앉아서 쉬었다고 하더라고요. 물도 마시고 화장실도 갔다가. 그래서 근데 어쨌든 저는 다행히 좀 덜 힘들어서 열심히 쫓아다녔는데, 중간중간 완전히 큰 좀 주요 장면들은 한꺼번에 사람을 좀 모아서 공연을 한 것 같고, 나머지는 다 여기저기서 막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를 따라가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공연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서 친구랑 얘기했는데 진짜 본 게 한 10개 중에 네다섯 개는 같고 네다섯 개는 다른 걸 아예. 그리고 제 친구는 그 1대1 그 배우들이 한 명씩 데리고 들어가서 막 귓속말도 해주고 막 이마에 뽀뽀도 해주고 막 그런데요. 근데 저는 그거를 못했는데 제 친구는 그 끌려 들어가서 창고 같은 데 끌려 들어가서 막 귓속말도 하고 막 물약 같은 것도 막 먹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그거 부러웠어요. 저는 안 됐어요. 어쨌든 그래서 되게 특이한 경험이었고 세팅을 엄청 잘 해놔서 재밌었어요. 근데 힘들긴 정말 힘들어서 뭐 조금 너무 어리거나 어쨌든 이거 청불이어서 어린애들은 못 보겠지만 조금 어린 친구들이나 너무 나이가 있으신 좀 어르신 분들은 다니면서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금 이제 나체인 그런 상황도 있는데 막 전혀 야하거나 막 그런 거 전혀 없고 진짜 완전히 연기를 진짜 다 너무 잘하거든요. 소름 끼치게. 그래서 되게 예술적으로 보였고 연극이라기보다는 대사가 없고 하니까 다 좀 현대무용? 행위예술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되게 잘 만들어진 현대무용 공연 본 것 같은 예술 작품을 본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는 계속 쓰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는 기념으로 하나씩 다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며칠 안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셔서 보시면 되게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보고 왔습니다.